어? 어? 뒤치기려고 그래? 뒤치기려고 그래? 무슨데? 알 봐봐. 개인가? 개인가? 치즈가 봤다. 목걸이 했는데 누구지? 밥이 없, 없나 보네. 꼬리 짧고 목걸이하고. 너 어디서 왔어? 너 어디서 왔어? 어? 어디서 왔어? 집 잊어버린 거 아니지? 어? 배고파? 밥 있으니까 밥 먹어. 어허. 치즈가 왔다. 왜 그러지? 왜 그래, 치즈? 치즈. 어, 이놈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어디 털을 세워. 아유, 저 배가 배고픈가 보네. 깡이. 어이, 추워, 어이, 추워, 어이, 추워. 엄청 춥네. 왜 이렇게 추워? 어우, 추워, 씨. 난리 났어. 큰일 났네. 미쳤다. 난리 났네. 왜 이러지? 우후. 참, 큰일 났네, 쟤. 배고파서 그런 게 아니라 추운가 본데? 어허.
어허, 큰일 났네. 얘 어떡하지? 어? 너 집 어디야? 어? 집 어디야? 어? 너 우리 애들 공격하면 안 돼. 너 와가지고. 어허, 참나, 어, 큰일 났네. 아, 일로와, 일로와, 깡이. 니 싸우지 좀 말고 지금 이 와중에 싸울 때야? 아, 진짜. 빨리 와. 쟤 누구야? 꽁이야? 치즈야? 치즈네. 빨리 와. 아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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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치기려고 그래? 뒤치기려고 그래? 깡이야. 얘 암컷이야? 암컷인가 보네. 막 들이대. 어메? 어메? 아, 발정 났구나. 발정 났어, 발정 났어. 암컷이네, 암컷. 발정 났어, 발정 났어. 야, 이놈아, 발정 났어. 어, 그래가지고 치즈한테. 어메. 아, 진짜. 큰일 났다. 어? 수컷인데? 알 봐봐. 응? 알 있는데? 뭐야? 어, 봐봐. 발정 났어. 발정 났는데 이상하네. 암컷인가 봐. 암컷이 암컷. 암컷이 아니면은 저럴 수가 없어. 게인가? 게인가? 어, 알 있는데? 어, 치즈 괜찮아.
발정 났네. 어허, 어허, 참나, 원, 얘 큰일 났네. 니네 빨리 들어와. 수컷들 빨리 들어와. 빨리 들어와. 빨리 들어와. 달리 빨리 들어와. 달리 빨리 들어와. 달리 빨리 들어와. 달리 빨리 들어와. 아이씨, 안 들어와. 가자, 깡이야. 신경 쓰지 마. 너 수컷이야, 암컷이야? 어? 봐봐. 아, 나 분명히 너 암컷 같아, 수컷 같은데? 저 알 있어. 어? 어. 어, 하는 행동도 수컷이야. 이게 암컷이 이러지 않거든. 어, 발정 났어? 근데 왜 수컷한테 들이대니? 어, 나 참나, 원 이상한 일이네. 집에 가, 빨리. 너 집 어딘지 몰라도. 아이, 나 참 큰일 났네. 어? 어메, 어메, 어메. 어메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나 큰일 났다. 아, 모르겠다. 아, 이놈아. 아, 저게 암컷인가? 암컷인가 봐. 암컷이니까 그러겠지. 경자야, 조용히 좀 해. 아, 큰일 났다. 여기 수컷 없어. 알 있는 놈 없어, 여기 다. 알 있는 놈 없어, 여기 다.